아시아를 순방 중이던 로저스 미 국무장관이 우리나라에 왔습니다. 그는 먼저 청와대로 박 대통령을 예방하고 한국군 방위력 증강과 경제협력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 안전보장체제 등 여러가지 현안 문제를 광범위하게 논의했습니다. 이에 로저스 미 국무장관은 전방시찰길에 한국군 부대와 미 일군단에 들러 우리 방어진을 시찰했습니다. 특히 우리 용사들의 태권도 시범을 본 로저스 장관은 백출하는 그 묘기에 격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또한 로저스 미 국무장관은 이 한에 앞서 기자회견을 갖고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의 안전보장체제는 아시아인들의 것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오키나와 문제는 미국과 일본의 협의를 통해서 보다 효과적으로 해결될 줄 안다고 말했습니다.